안녕하세요. 자, 이번 airdrop은 어, Crypto Snake 토큰 airdrop입니다. 어, Crypto Snake, Snake 뱀이죠. 어, Crypto Snake는 다음과 같이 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Crypto Snake는 <clears throat> BSC 암호화폐 네트워크의 지원으로 어, 지원 및 개발된 계획된 온라인 게임 프로젝트 중 첫 번째 프로젝트입니다. 저 온라인 게임 프로젝트라고 하고요. 그 안에 엔에프티도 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이건 사실 어, 제가 이제 다시 계정을 막 시작하고 유튜버 그 구독자분들 거의 없을 때 한번 어, 소개를 했었는데, 그때 정말 사람이 없을 때라서 <clears throat> 어, 몇 분 참여를 안 하셨던 어, 그 토큰입니다. 사실 개인적으로는 뭐 나쁘지 않아 보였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이미 저는 이제 그 airdrop은 참여한 상태이고요. 이렇게 지금 이백십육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 referral은 거의 없었던 거고요. 자, 얘는 이제 방금 말씀드렸듯이 디앱 방식이고 총 발행량은 십억 개 토큰이라고 합니다. 그 중에 클레임하면 영 점 영삼 비엔비가 소모되고 어, 클레임 시 백 개의 토큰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어, 예전, 예전 자료라서 팬케이크 스왑의 리스트 확인한 거 그대로 있고요. 자, 참여 링크와 어, contract 주소는 상세 설명란에 올려놓겠습니다. 얘가 신뢰도 사이트에서 신뢰도 검사를 하면 어, 사실 초록색은 아닙니다. 근데 이게 몇 점이었더라? 그 오십 점에서 육십 점 사이 정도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근데 이게 어, 좀 많이 scam 성향이 거-, 강한 것들은 사이트들가, 사이트들이 어, 한 두 달 정도 지나면 사실 폐쇄되거나 사라지거나 하는 것들이 대부분인데, 얘는 아직도 어, 프로젝트 그, 그니까 그 뭐지, 클, 클레임 받는 사이트 있잖아요. 그 클레임 받는 사이트, 이게 예전 그 링크 그대로인데, 어, 들어가 보면 리뉴얼도 되어 있고, 그 안에 있는 그래픽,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되죠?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사이트를 구성하고 있는 사진이나 이런 것들도 리뉴얼도 되어 있고, 어, 계속, 어, 뭔가를 하고 있는 것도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나쁘지 않고요. 자, 그래서 어쨌든 한번 진행하겠습니다. 자, 얘 링크 복사하셔서, 자, Trust Wallet 가서 일단은, 어, 여는데, 열기 전에 참 Trust Wallet에서는 얘가 확대가 안 되잖아요. 자, 그러니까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웹사이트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 어, 밑에 보면 <clears throat> 세일 토큰을 누르면 아래로 이동하고요. 이제 여기에서 이렇게 내용들을 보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원래 더 많이 보여지는데, 어, 여기 좀 위쪽으로 있죠. 위쪽으로 이렇게 익살스러운 뱀 모양도 있고.
어, 구체적인 세부 내용들은 뭐 궁금하신 분들은 이렇게 위에 번역하기 누르면 번역이 되니까 번역해서 읽어보시고요. 어, 그 airdrop을 중점으로 저는 그냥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트러스트 월렛으로 일단 가시고요. 디엠 누르셔서 자, 해당 토큰 주소 넣고 완료 누르신 다음에 우측 상단에 이더리움 로고 눌려서 어, 스마트 체인으로 바꿔주시는 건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로딩이 될 거고요. 이렇게 보면 초록색 바탕에 여러분 <clears throat> 어, 여기 토큰 있죠? Presale 토큰 여기가 눌러주시면 해당 그 페이지까지 내려갑니다. 여기서 클레임 요거 눌러주시면 어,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영 점 영영삼 개가 어, 소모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뭐 이번 이미 두 번에 어, 참여를 했기 때문에, 클레임했기 때문에 더 이상 클레임은 안 할 거고요. 자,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어, 아직 참여하지 않으신 분들을 위해서 일단은 안내를 해드립니다. 뭐, 어, 유료 airdrop이니까 이거 뭐, 그러니까 늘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프로젝트가 성공 여부에 따라서 또 이렇게 어떻게 되느냐가 갈리는 거고, 얘가 scam이 아니다 하더라도 뭐 프로젝트가 성공되지 못하면 또 그냥 그대로 다 말 수도 있는 거고, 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어, 비엔비가 소모되는 유료 airdrop은 항상 신중하게 선택해 주시고요. 뭐 다만 개인적으로는 솔직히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픽도 그렇고 어, 굉장히 저는 좋아 보였던 거였는데, 다만 그때 어, 유저분들이 정말 없을 때라서 사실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한 번 더 안내를 해드립니다. 어쨌든 어, 해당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료, 유료 airdrop이니까 여러분 반드시 신중하게 선, 판단하셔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해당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